바로 입주 가능한 금호어울림 계약 축하금 받으세요. 기다릴 필요 없이 내일도 바로 입주 가능 천이백사십 세대 민간 임대 아파트 안성 금호어울림. 경기도 안성부동산 시장의 가장 뜨거운 이슈, 안성 금호어울림 더프라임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반도체 특화단지, 대기업 개발 사업, 교통 호재까지 지금 안성 당왕지구가 왜 주목받고 있는지 핵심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이 영상 하나로 부동산 판도 읽기 지금 바로 함께 하시죠. 최근 부동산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는 산업단지 배후지 여부입니다. 경기도 안성은 용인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 클러스터와 삼성 반도체 특화단지의 핵심 배후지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대규모 반도체 공장이 들어서면 고급 기술 인력과 협력업체 인구 유입이 발생하게 되며 이에 따라 주거 수요 또한 급격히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요소가 바로 부동산 미래의 가치를 결정짓는 핵심이라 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경부고속도로, 중부고속도로, 삼 번 국도, 안성 맞춤대로 등 이미 잘 갖추어진 교통망에 더해 앞으로 수서, 광주, 이천, 안성, 평택을 잇는 지티엑스급 철도망과 각종 교통 호재가 예정되어 있어 접근성이 더욱 좋아질 전망입니다. 또한 대규모 도시개발지구, 물류산업단지 개발 사업이 연달아 추진되며 안성은 점차 미래형 신도시로 탈바꿈하고 있습니다. 이런 흐름 속에서 특히 주목받고 있는 곳이 바로 당왕지구 중심에 위치한 안성 금호어울림 더프라임입니다. 지하 이 층에서 지상 이십구 층까지 총 천이백사십 세대 대단지 규모이며 오십구, 칠십사, 팔십사 타입 다양한 평형 구성으로 즉시 입주 가능한 장기 일반 임대 아파트입니다. 현재 회사 보유분 열 세대 한정, 선착순 분양 중으로 실거주자와 투자자 모두에게 절호의 기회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특히 확정 분양형 상품은 십 년 후 우선 분양권까지 확보할 수 있어 내 집 마련과 투자 가치를 동시에 잡을 수 있는 것이 큰 장점입니다. 부동산 전문가들 역시 반도체 클러스터 인근 지역 중 가장 저평가된 곳이라며 안성 당왕지구를 적극 추천하고 있습니다. 대기업 개발, 교통망, 배후도시 프리미엄, 대단지 브랜드 프리미엄, 이 네 가지 요소가 동시에 갖춰진 만큼 지금이야말로 부동산 미래가치 선점의 적기라 평가하고 있습니다. 부동산은 결국 타이밍과 선점이 중요합니다. 현재 선착순 분양 중인 안성 금호어울림 더프라임, 더 궁금하신 분들은 화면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유니트 보러 가실까요?
네, 먼저 칠십사 비 타입 보여드리겠습니다. 안으로 가볼게요. 어, 먼저 들어왔을 때 신발장이 크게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제가 너무 좋았던 공간이 이렇게 선택형 현관 수납 팬트리 공간이 있는데요. 와, 여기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무상 옵션이고요. 와, 안쪽에 이렇게 보시면 사람이 들어가도 충분하게 복도 공간이 나오고요. 큰 자전거를 가져가셔도 되고 넣으셔도 되고 안쪽에 이렇게 골프채도 보관하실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여유 있는 공간이 있어서 평소에 안 쓰시는 물건이나 계절별로 다른 가전들 보관을 해주시면 너무나도 유용하게 사용하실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안쪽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따라오시죠. 와, 너무 예쁜 공간이 딱 마련이 되어 있는데 일단 공간 자체가 굉장히 좀 넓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앞쪽에 보시면 발코니 확장 부분이라고 저희가 표시를 해 놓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무상으로 비용 없이 발코니 확장 부분까지 실제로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삼 인 가구 기준으로 아주 좀 적절한 공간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아트월 같은 경우에도 좀 넓게 이렇게 있다 보니까 원하시는 대로 꾸며주실 수가 있겠고, 그리고 앞쪽에 이렇게 큰 소파와 함께 테이블 같이 배치하셔서 티비와의 공간도 넉넉하게 확보하셔서 가져가실 수가 있는 공간입니다. 어, 굉장히 통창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빛이 잘 들어오고요. 포베이로 되어 있습니다. 위쪽에 보시면 우물형 천장으로 저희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주방 설명 이어가겠습니다. 네, 주방 공간도 보시면요. 이렇게 육 인용 식탁이 들어갈 수 있을 정도로 널찍한 공간으로 되어 있고요. 빌트인 냉장고나 김치 냉장고 같은 것들도 들어갈 수 있을 정도로 넓은 사이즈가 확보되어 있습니다. 아, 사실 가전 같은 경우에는요, 이제 유상 옵션도 있기 때문에 자세한 것은 유선 상담을 통해서 결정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디귿자형 이쪽에 싱크대 공간도 한번 보시겠습니다. 타일이나 이런 자재들이 굉장히 고급스럽게 들어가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겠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여성분들의 로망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렇게 아름다운 주방에 엔지니어드 스톤 마감 처리로 되어 있는 부분까지도 보실 수가 있겠고요. 이 부분 역시 유상 옵션으로 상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를 따라와 보시면요. 안쪽에 또 약간의 비밀 공간 다용도실이 마련되어 있어서 세탁실에 건조기까지 같이 두시면서 사용할 수 있을 정도로 넉넉한 공간 확보되어 있습니다. 더 깊은 안쪽에도 추가적인 공간이 있기 때문에 세제라든지 필요한 것들을 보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럼 안방으로 이동하시겠습니다. 자, 안방 공간을 보시면요. 굉장히 럭셔리하고 아늑하게 꾸며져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뭐 더블 사이즈나 퀸 사이즈 침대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을 보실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뒤쪽에 보시면 드레스룸 공간이 이렇게 펼쳐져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확장 발코니 부분으로 인해서 여러분께서 쓰실 수 있는 공간이 이만큼이나 넓게 확보된다라는 거 한번 말씀을 드릴 거고요. 어, 그리고 저희가 또 무상으로 제공되는 것 중에 빨래 건조대가 확보가 되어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 스프레이 건 형태로 해서 어, 사용하실 수 있는 이런 유용한 실용적인 도구도 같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베란다 공간 역시 넓게 마련되어 있다는 거 보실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안쪽으로 이동해 보면요. 아, 사실 이런 파우더룸 공간도 굉장히 많이 좋아들 하시죠. 무상 화장대 그리고 무상 드레스룸 공간입니다. 역시나 안쪽으로 깊게 들어가 있어서 그렇기 때문에 남편분과 아내분의 공간을 또 구분해서 사용을 하시는 방법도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안방에 같이 연결되어 있는 욕실을 지금 보고 계신데요. 샤워 부스와 세면대 그리고 변기가 충분히 사용하기 좋은 공간으로 마련되어 있다는 거 선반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이제 두 번째 방 보러 가겠습니다. 네, 두 번째 방을 보시면요. 저희가 운동을 하실 수 있는 공간으로 확보가 되어 있는데요. 저희가 세팅한 것처럼 이렇게 꽤나 큰 사이즈의 운동기구를 넣어도 충분하게 공간이 남을 만큼 확보가 된다는 거 가로 면적, 세로 면적 전부 다 보실 수가 있겠고요. 또 이런 부분 같은 경우에는 서재 혹은 이제 아이 방이나 어, 개별 공간으로 또 활용을 하시기에도 충분히 손색이 없습니다. 창도 넓게 빠져 있고요. 자, 이제 세 번째 방 보러 가시겠습니다. 두 번째 방에서 복도로 연결된 세 번째 방인데요. 자녀분이 두 명인 경우에 각각 독립적인 룸을 사용하실 수도 있겠고요. 혹은 서재 혹은 아내분의 공간으로 사용하셔도 괜찮겠습니다. 이렇게 침대를 세팅하고 또 테이블을 놓아도 넉넉한 공간, 발코니 확장 부분 무상으로 빠져있는 것 보실 수 있겠고요. 붙박이장이 들어가고도 어느 정도의 여유가 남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세 번째 방 옆에 붙어있는 메인 욕실 보고 계십니다. 네, 메인 욕실에도 욕실장과 세면대 그리고 큼직한 샤워부스가 같이 준비되어 있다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칠사 타입 다 보셨고요. 이제 팔사 타입 보러 가시겠습니다. 네, 이제 팔사 타입 보러 가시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네, 우선 현관에 들어섰을 때는요, 신발장이 한 켠에 좀 넓게 마련되어 있고요. 그리고 우측에 보시면 팬트리 룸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이 안쪽 공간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평소에 잘 사용하지 않는 물건을 보관하시기에 충분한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안쪽으로 이동하시겠습니다. 저희 따라오시죠. 먼저 넓게 빠져있는 거실 공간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 공간 같은 경우에는요, 사 인 가족 이상이어도 충분히 사용하실 만한 공간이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일단 삼 인 혹은 사 인 소파를 세팅하고 이런 러그나 테이블 그리고 추가적인 소파를 세팅하셔도 충분히 공간이 남는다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발코니 확장 부분이 제가 서 있는 이 공간인데요. 이 부분은 무상으로 비용 없이 이제 고객님들께서 이용하실 수 있는 공간이고요. 천장을 보시면 우물형 천장 형태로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아트 월 역시 널찍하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공간감이 참 좋습니다. 칠사 타입과 비교했을 때 그렇게 금액 차이가 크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확실히 넓고 확장된 공간감을 느끼실 수가 있겠습니다.
주방 한번 보시겠습니다. 주방 같은 경우에도요, 사실 공간 때문에 식탁과 주방 공간을 좀 가까이 붙여야 되는 경우들도 있는데요. 이렇게 널찍한 육 인용 식탁을 세팅하셔도 충분히 공간이 남는다는 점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겠고요. 디귿자형 주방을 연출하시기에도 손색이 없습니다. 충분한 조리 공간 확보를 하실 수가 있겠고요. 이 인 이상이 함께 조리하셔도 될 만한 공간입니다. 어, 이런 타일과 자재들도 고급스러운 엔지니어드 스톤 마감 처리를 했다라는 거 확인을 하실 수가 있겠고요. 네, 그리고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대형 냉장고 혹은 양문형 냉장고 등 큰 사이즈의 가전이 들어가기에도 충분한 공간이 확보됨을 보실 수가 있겠고요. 어, 구체적인 가전에 대한 상담은 유선을 통해서 설명을 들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수납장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넓은 공간을 다 활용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밥솥도 들어가는 걸 보실 수가 있겠고요. 이 안쪽으로 한번 봐주시겠습니까? 네, 이쪽에는요, 저희 세탁기와 건조대를 놓고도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 확보됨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안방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와, 안방에 들어서서 보니까요, 확실히 공간감이 넓다라는 게 느껴지고요. 그리고 바깥쪽에 보시면 이렇게 베란다 다용도실로 활용하실 수 있는 공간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위쪽에 빨래 건조대 저희 무상 옵션입니다. 제공되고요. 그리고 스프레이 건 같은 경우에도 기본적으로 설치되어 있는 옵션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넓은 침대에 당연히 세팅 가능하시고요. 드레스룸 공간 보시겠습니다. 네, 이렇게 제가 끝까지 들어가서 굉장히 멀게 있죠. 이렇게 긴 복도 형식으로 되어 있어서 분들, 옷의 양이 많으신 분들도 보관하실 수 있게끔 넉넉한 수납 공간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안쪽에도 작은 다용도실 공간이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지금 보고 계신 이 드레스룸은 전부 무상으로 제공되는 것입니다. 네, 그리고 안방에 함께 붙어있는 욕실을 보고 계십니다. 샤워 부스가 있고요. 세면대와 수납 공간, 변기까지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방을 보러 가시겠습니다. 네, 칠사 타입과 비교했을 때 똑같은 방 세 개지만 확실히 두 번째 방이 넓게 빠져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으실 텐데요. 그렇기 때문에 어, 좀 중고등학생 정도의 독립적인 공간이 충분히 필요한 자녀를 함께 살고 계신 분이라도 굉장히 만족하실 만한 그런 공간감이 나온다는 거 보실 수가 있겠고요. 침대와 그리고 넓은 테이블까지도 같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발코니 확장 부분이 보이실 텐데요. 이만큼 고객님들께서 실제로 사용하실 수 있는 그 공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방 보러 가시겠습니다. 네, 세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도요, 사실 칠사 타입과 비교하셨을 때는 충분히 넓은 공간이란 걸 느끼실 수가 있고요. 테이블과 침대 세팅이 들어가 있습니다. 옆쪽에 보시면 자녀방 붙박이장이라고 저희가 이렇게 무상 옵션으로 들어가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붙박이장을 사실 준비하려고 해도 비용이 만만치가 않은데요. 이런 부분도 전부 비용 없이 처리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세 번째 방과 가까운 메인 욕실을 지금 보고 계십니다. 세면대와 수납 공간도 넉넉하고요. 거울도 큰데요. 심지어 욕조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신욕 즐기실 수 있겠습니다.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자, 여기 보시면 굉장히 멋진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자, 이 부분은 우리 고객님들께서 원하시는 대로 커스터마이징 하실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상담을 통해서 내가 원하는 디자인을 결정을 하실 수가 있겠고요. 소재나 구조 정리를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대형 팬트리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 굉장히 소중한 예쁜 잔들 혹은 오브제들, 그런 럭셔리한 물품들을 보관하실 수 있겠고요. 어, 술을 모으시는 분들은 술병을 모으는 그런 용도로 사용하셔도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그릇 보관용으로도 좋고요. 주얼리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안쪽에 보시면 깊게 빠져있는 팬트리 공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팔십사 타입까지 다 보셨고요. 지금 보신 모델들은 후 분양이기 때문에 실제 현장에 가셔서, 그러니까 모델하우스 외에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금호어울림 더 프라임이었고요. 더 궁금하신 사항이나 방문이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화면에 있는 번호로 연락주세요. 지금까지 진행의 팽유미였습니다.